Hola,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렌사예요. 비가 오고 난 뒤에 날씨가 제법 많이 쌀쌀해졌어요. 여러분 이럴 때 감기 꼭 조심하세요. 여러분들께 말은 이렇게 해놓고 제 감기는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약 먹고 기운 있을 때 여러분들과 또 재밌게 스페인어 하고 싶어서 영상 버튼을 얼른 눌렀어요. 그러니까 더 재밌게 저랑 같이 스페인어 해주셔야 해요. 이렇게 우리 오늘도 멕시코 제26대 대통령 Benito Pablo Juárez García의 멋진 글로 또 이번 한 주 파이팅 해볼까요? 이렇게 오늘은 짧고 굵은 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Los hombres, los hombres no son nada, no son nada. Los principios, los principios lo son todo, lo son todo. 같이 봐볼까요? Los hombres. 우리 원래 el hombre 이러면 남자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복수 형태로 쓸 때는 인간, 사람이란 뜻도 돼요. 그래서 인간들, 사람들인데요. 당연히 남자들로도 해석이 되죠. 근데 여기서는 인간이라 보시면 돼요. 인간은 no son, son 어디서 왔죠? ser 동사, 뭐뭐이다에서 왔어요. 여러분 ser 동사 직설법 현재 변형 한번 해보실까요? 어떻게 돼요? Yo soy. 이렇게 변형 한번 해볼까요? Tú eres. Él, ella, usted es. Nosotros, nosotras somos. Vosotros, vosotras sois. Ellos, ellas, ustedes son. 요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인간들, 사람들이니까 그들이네요. 그래서 ellos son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근데 no son이니까 뭐뭐가 아니다 예요. 뭐가 아니래요? Nada, nothing이에요. 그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가 되는 거예요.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다. Los principios. 얘는 복수 형태로 쓰이면서 신조, 원리, 원칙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복수 형태 쓰일 땐 이런데요. 그럼 단수로 쓰일 때 el principio 일 땐 무슨 뜻일까요? 시작, 개시, 첫 부분을 이야기해요. 다른 뜻이죠. 그래서 복수 형태로 쓰일 때 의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원리 원칙이 신조가 lo son todo, 이건 한 번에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that is all이에요. 그게 전부 다예요. 그래서 los principios를 lo, 그것으로 한 번 더 받은 거예요. 그것이 son, 여기서 son은 뭐냐면요. 여러분 아까 표 보시면은 우리 사람이 아닌 건 항상 3인칭이에요. 그럼 3인칭이면 Es나 son 둘 중에 하나인데 los principios 복수 형태죠. 그러니까 뭐뭐이다 할 때 son이 사용이 된 거예요. 그것이 뭐래요? Son todo, everything이에요. 전부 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인간보다 원리 원칙, 신조가 먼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저 예전에는 좀 많이 동의했었는데 요즘에는 아주 조금 반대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원리 원칙도 너무 중요하지만 너무 이것만 고집하는 거는 좀 덜 유연해 보인다 할까요? 저는 점점 더 지금 이 순간 오늘의 나의 감정, 행복이 좀 더 중요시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나의 원리 원칙만 고집하시기보다는 오늘이라는 것이 누군가는 간절히 절실히 바란 순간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드시고 싶으신 거, 하시고 싶으신 거 하면서 즐기시면서 또 보고 싶으신 분들 많이 보시면서 오늘의 행복을 또 마음껏 누리시는 것도 저는 정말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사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요즘이에요. <laughs> 당연히 여러분은 또 원리 원칙도 중요한 분들도 계시겠죠? 각자의 생각은 다 다양하게 다른 거니까요. 이건 제 생각이었고요. Bueno, 이제 무슨 뜻인지 아셨으니까 우리 두 번 끊지 않고 연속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Los hombres no son nada. Los principios lo son todo. 읽어봐 주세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Los hombres no son nada. Los principios lo son todo. Está bien, 여러분. 그럼 우리 환절기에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cuídate mucho. 감기 항상 조심하시면서 건강한 그런 한 주 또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Chao, chao.